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철쭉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철쭉. 일단 답부터 철쭉. 철쭉. 쓸 때 철쭉. 발음도 철쭉. 철쭉 본 적 있나요? 진달래랑 비슷하게 생겼죠? 꽃잎이 아주 많이 핍니다. 빡빡하게 피죠. 분홍색 꽃잎으로 빡빡하게 핍니다. 한번 그려볼까요? 꽃잎이 이렇게 펴요. 빡빡하게 이렇게 핍니다. 저는 이 지읒을 보면은 꽃잎처럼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철쭉이 이렇게 핍니다. 꽃잎처럼 이렇게 빡빡하게 꽃잎이 빡빡하게 펴요. 철쭉 한번 모르시면 한번 검색해 보세요. 철쭉 모양이 어떤가. 진짜 꽃잎이 막 이렇게 빡빡하게 펴요. 진짜 이렇게 핍니다. 답이 나왔죠? 그래서 빡빡하게 써줘야 되죠. 하나 갖고는 안 된다고요. 두 개는 써줘야지. 빡빡한 느낌. 안녕!